어깨가. 대가리 때리면서, 공을 대가리 때리면서 위에서 대가리가 맞을수록 스트레스 나고, 그게 겁나면 조금만 뒤에서 낮게 들어오면서 때리면은 들어 올리고.
슬라이스 안 나시고. 예.
비교할 수 없는 확실한 효과를 뉴욕홍빠가 보장합니다.
미국에서 한국까지 무료 배송 무한책임 뉴욕홍빠 쇼핑몰 ny2home.com이 함께하는 골프 레슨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요즘 그렇게 한 두 달 정도 자꾸 훅 나고 안 맞아가지고 고생할 때만 그거 한 2주 동안 손프로님 잡아주신다면은 볼이 또 너무 잘 맞네요.
<laughs>
아이언이나 뭐 드라이버나 이거는 너무 잘 맞는데 또 이게 또 며칠이나 갈런지 모르겠는데 잘 유지해야 되는데.
공이 안 맞았을 때 기본이 뭔지를, 기본을 지켜야 돼요.
예.
공 안 맞는다고 막 왼손을 끌고 들어오고 몸으로 끌고 들어오고 뭐 별거 짓을 다 해도 아무 생각 안 돼.
예.
일단은 양쪽 어깨가 기본이 움직이는 게. 근데 이제 어깨 어깨 하다 보니까 어깨가 그냥 무한정 가버리면 그건 밀리는 거예요.
뭐 완전 가는 것도 있지만은 이제 오늘 꼭 시작할 때 되면 오늘 어깨 잘 움직여야지 하면 첫 한 세 홀까지는 몸이 나가버려가지고 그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게 왜 어깨가 나가냐면 떨어뜨리진 않고 그냥 가버려서 그래요.
어깨가 떨어지지 않고 공에
그렇지. 어깨가 좀 밑으로 좀 떨어져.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
백스윙 할 때 어깨가 숙이잖아요.
예, 예, 왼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예.
그럼 때릴 때도 그만큼 숙여야지.
해야 되는데,
가면 어깨가 가요? 안 가지? 어떻게 보면 오른쪽 어깨가 공까지 들어올 수 있느냐가 문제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채 길이에 관계없이 드라이버가 됐건 피칭이 됐건 오른 어깨는 공까지 와야 되는 거죠.
그냥 퍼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깨를 못 쓰게 되면 공을 때리지를 못해요. 우리 몸에서 제일 힘을 바닥으로 보낼 수 있는 건 양쪽 어깨라고.
양쪽 어깨.
어깨가 안 움직이고 힘을 빼보세요. 공까지 올 수가 없어, 채가. 공이 맞긴 맞아.
예.
공이 안 가잖아.
예, 거리가 줄고 점점점 줄게 되죠.
아, 공이 전혀, 그건 7번 치나 6번 치나 똑같이 가요.
예.
9번 치나. 채로 못 때리니까 똑같이 갈 수밖에 없죠. 그거 왜 어깨를 써야 되는지 하면은 어깨가 움직여줘야 공까지 컨택이 된다니까.
근데 왜 어깨가 안 움직이는 걸까요? 나이가 들어서 안 움직이나요?
아니요. 몸이 움직인다든지 왼손으로 채를 끌고 들어온다든지 왼쪽으로 끌고 들어오니까 오른쪽이 따라오게끔 돼 있는 거예요.
예, 예. 먼저 빠져버리니까. 예.
그러니까 그건 뒤에서 끌려 들어오는 거예요. 리드를 못하고
그럼 나이 들은 사람도 어깨는 움직여집니까? <laughs> 움직여집니까?
움직여지죠. 지금 85세 먹은 노인네들 와서 레슨 받는데 공이 안 뜨더니 이제 어깨가 쓰니까 뜨잖아요.
레슨 받아도 다. 아, 예.
그러니까 공이 뜨고 안 뜨는 것은 오른쪽 어깨예요. 왜 그럼 오른쪽 어깨가 들어가야 공이 뜨느냐? 공을 위에서 때리니까 공을 뜨는 거예요. 위에서 공을 때리면 채를 타고 올라오잖아요, 공이.
예, 예, 예. 라는 건데.
위에서 공을 눌러 때리니까 공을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
아,
자꾸만 어깨만 강조를 하느냐고 하는 건데, 양쪽 어깨가 기본이 돼야 다른 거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사람들은 다 자기가 어깨를 잘 움직인다고 생각하는 건 왜 그럴까요? 그래서,
공을 이렇게 맞힐 생각을 하면 맞춰야 되는데 맞히지 않고 후들러 버리는 거예요.
찔러버리니까, 예.
그러니까 어깨는 잘 나가겠죠. 채가 나가니까. 근데 앞으로 채가 휙 나가버리니까 어깨가 따라 나가는 거지. 때리지를 못하고. 그럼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공을 못 때리니까.
어깨에서 힘이 나오는 게 아니라 채에 따라서 그냥 어깨가 움직이는 거죠. 반대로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어깨를 강조하는 거는 골프채를 움직일 수 있는 게 어깨다 이거죠. 날 보고 사람들이 이제 자꾸만 어깨, 어깨, 어깨만 주장한다는데,
<laughs>
근데 어깨를 주장을 해야 공을 때릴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이해가 되는데 이제 어떻게라는 거에서 어떻게 움직이게 되고 어떻게 해야지 발전이 되는지 이제 그게 이제 어려우니까.
근데 이제 어떻게, 이제 레슨은 어떻게 어깨가 움직이느냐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왼쪽 어깨가 잘 움직여줘야 오른쪽 어깨도 잘 움직여져요.
네.
어깨를 움직일 때 허리가 조금 밀린다든지 손이 좀 밀리면은 본인은 어깨가 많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어깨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
뭐 계속 뭐 비슷한 질문인데 아마 해답은 또 어깨가 잘 움직여야 되는 것 같은데, 예.
전 똑같아요. 예.
이미 답은 다 주신 것 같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보신 사람들이 어깨를 움직여가지고 치다 보니까 너무 잘 맞는다, 똑바로 잘 간다. 근데 왜 거리가 줄었다. 이거는 뭘 점검해야 되는 걸까요?
그거는 어깨만 내려왔지 잡고 오는 거예요, 손을.
잡고선
어깨가 들어올 때 손까지 같이 잡고 와서 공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어떤 거를 좀 더 고쳐 채가 빨리 나갈 수 있도록.
채가 빨리 풀어 때려야지, 헤드로. 그냥 손을 잡지 말고 위에서 헤드가 빨리 풀어줘야지.
예, 예. 예.
위에서 풀어주면 느껴요.
예, 위에서.
드라이버 치는데 30야드가 줄었다.
네.
그거는 잡고 오는 거예요.
잡고 오는 거고.
그럴 때 훅이 나더라도 풀어 때려보세요. 공이 가나 안 가나. 그러니까 공이 잘 맞으면 더 때리려고 손을 잡고 풀어주지 못하고 때리는 거예요.
풀어 때리면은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저는 연습장 가서 해보면 한 50야드 더 나가더라고요. 한 30야드 더 나가더라고요.
아니, 무조건 더, 저도 무조건 더 나가요.
예.
근데 갑자기 줄었다. 그러다 보면 손을 잡고 있어요.
예. 그러면 반대로 드라이버는 잘 맞는데 또 아이언은 못 친다는 사람들은?
이제 그게 이제 아마추어들의 하나의 특징이에요. 드라이버는 올라가면서 맞는 거 아니에요?
네네.
아이언은 내려오면서 맞는 거고.
예.
그러니까는 아이언은 엎어친다라고 생각하시고, 드라이버는 조금 뒤에서 쳐도 관계가 없어. 티를 놓고 치는 거니까. 그 대신 어깨가 안 들어오고 뒤에서 무조건 치면 뒷땅 쳐요.
예, 예.
어깨가 뒤에서 들어오더라도 깊이 들어와야 돼요. 아이언 같이 찍어 때리면 공이 뿡 떠가지고 공이 굴르진 않잖아요. 또 아이언 잘 맞는 사람은 우드가 안 맞고, 그거는 아마추어 분들이 두 가지를 할 줄 모르고 한 가지만 할 줄 알아서 그래요.
이제 네.
<laughs> 프로들은 보통 네 가지를 가지고 한다는 거 아니에요. A, B, C로 나누면은 A는 네 가지, B는 세 가지, C는 한 가지, 두 가지, 이거밖에 못 하네요.
예. 하나라도 잘하면 싱글까지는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승을 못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아마추어들은 싱글이 평생 싱글 한번 쳐보는 게 소원인 사람들이 뭐 한 8, 90% 되니까요. <laughs>
근데 싱글을 치시려면은 공을 컨택을 할 줄 알아야 싱글을 칠 수 있어요.
예. 예.
둘로 때리는 사람은, 예, 둘로 때리는 건 어디로 갈지 몰라요.
사고가 한 번씩 나죠, 하다가. 예, 예.
지금 어깨 잘 떨어지고 어깨도 잘 나가잖아요, 이제.
예, 그래서 잘 맞는 건지.
어깨가. 예. 자, 왼손, 어깨 나오고, 왼손 나갔어요. 아니, 지금 그냥 손이 먼저 가잖아요.
이번에는 손이
자, 위에서 어깨 들어올 때 기다리면, 이렇게 기다리면 이제 앞으로 훅 안 생겨요. 예.
어깨, 오른 어깨가 공까지 바짝 가도록.
끝까지 끝에 올 수 있도록. 그렇지.
예.
이렇게 하면 훅 안 생겨요.
예, 이게 다 가면은 훅이 안 나는데 조금,
조금 뒤에서 때리면 둘르게 때리는 거에서 훅 나는 거예요.
예, 그러네요. 어떻게든,
공을 대가리를 위에서 바로 눌러 때리면 이렇게 때리면 훅 나래도 안 나요. 그래서 힘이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차이야, 그게. 힘이 없는 사람은 그걸 눌러 때리면 공이 안 가요, 더. <laughs>
눌러 때리면 더 못 갑니까?
못 가지, 위에서 맞으니까.
아, 어깨가 다 들어가니까 진짜
어깨 공을 이렇게 들어오면 훅 나래도 안 나.
훅이 날 걱정을 안 하네요.
예.
뒤에서 또 못 가니까.
어깨가 못 내려오고 미리 치기 때문에 훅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어깨가, 예, 지금 늦었잖아요.
아이고, 이번에 살짝, 살짝 뒷땅 나버렸네. 아, 무조건 채 관계없이 어깨가, 오른 어깨가.
어깨가 빵 무서 바로, 바로, 예. 그렇게 때리면 공이,
한번 드라이버 어깨 들어가는 거 한 번만. 그러니까 꼭 한 세 홀 정도를 드라이버 실수를, 예.
아, 이것도요, 훅 나죠? 오른쪽에 밀고 나가보세요. 슬라이스 나지?
오른 어깨가 그냥.
그냥 어깨 쭉 밀고 나갔어요. 그렇게 밀고 나가보세요. 더 그냥 쭉 앞으로. 대가리 때리면서, 공을 대가리 때리면서. 그럼 슬라이스 나요.
위에서 대가리가 맞을수록 스트레스 나고, 그게 겁나면 조금만 뒤에서 낮게 들어오면서 때리면은 들어 걸리고, 완전히 뒤에서 거기서 튀기 들어보세요.
슬라이스 안 예.
그럼 들어 걸려요.
아, 좀 하고.
그 어깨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공이 가고 안 가고 하는 거를 사람들이 몸을 안 쓰고 헤다 번다고 힘을 빼라고 치고 그러잖아요.
<laughs>
자, 힘 빼지 마시고.
힘 빼지 말고.
자, 거기서 쳐. 거기 어깨 들어오면서 그렇지면 절대 슬라이스 안 나. 그리고 들어오면 훅 나잖아요.
아, 조금 빨리 때리면은 훅 나고, 어깨 좀 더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어깨를 두고 때리면 훅이 생기고, 어깨가 조금 떨어지면서 치면 바로 가고, 앞으로 나가면 슬라이스 생기고, 이렇게 치면 슬라이스 생기죠.
바로 이러면서 슬라이스 나고.
그럼.
그러니까 이제 일본 홀에서 이런 실수를 많이 합니다. 어깨 들어가려다 보니까 몸이 나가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어깨가 밑으로 들어와야지. 첫 홀에서, 우리 이 첫 홀에서 후가, 거기서 거기 어깨 들어오면서 거기 있어요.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그럼 훅 안 생겨요. 왜냐면 슬라이스.
아, 이렇게 좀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덤벼들지 말고.
그렇지.
아, 다시 1번 홀이라고 생각하고 좀 밑으로.
예, 훅을 내려면 뒤에서 때려, 거기서. 어깨 떨어져. 거기서 쳐, 거기서. 거기서 쳐.
아, 밑으로.
그래, 나는 어깨를 조정하잖아요, 다. 때릴 때.
아, 그렇구나.
그 다음에 양쪽 오비 있잖아. 조금 밀어주면 똑바로 가. 거긴 덜 가더라도. 우리 5번 같은데.
아, 예.
네, 안녕하세요. 네네.